오늘 본문 9절에 구하다, 10절에 구하다는 모두 헬라어 아이테오를 번역한 것입니다. 이 단어는 요구하다, 바라다라는 뜻도 있지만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처럼 구걸하다라는 뜻으로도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간곡하게 청하다는 뜻으로 거지가 부자에게 간절한 심령으로 청하는 그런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다 받을 것이요, 구하지 않는 것은 받지 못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의미는 구하는 곳까지 오지 아니하면 받지 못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받지 못한다는 것은 당신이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된 관계 속으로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관계 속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주께 무엇을 구하든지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까? 그러면요, 주께 부르짖으면 됩니다. 세상이 이 방법 저 방법 우리가 찾고 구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정말 절박한 심령으로, 간절한 심령으로 주님께 우리가 구하면요, 주께서는 우리 구함에 반드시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또 등장한 구절이 찾으라는 말씀입니다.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우리의 삶의 초점을 주님께 맞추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찾는 것을 찾을 수 있는 보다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온전히 주께 우리 생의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라고 일깨워 주십니다. 주님은요, 우리 절대 주권자 되십니다. 우리 삶의 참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초점을 주께 맞추기만 하면 주께서 책임져 주시고 우리 삶의 소망에 대해 반드시 찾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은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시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이 내게 믿어지면 우리는 인생의 절박한 때, 우리 생의 고난의 때 우리 주님께 우리 삶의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절대 주권자시고 우리 삶을 전적으로 책임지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어떻게 구할 것인가? 누가 기자는 구하다란 동사 말고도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동사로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 동사의 뜻말은 모두가 다 의미상으로 구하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결국 구걸하는 심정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주께 구할 때 우리 생의 모든 문제는 온전히 해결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현장에 함께 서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